특히 용인 같은 경우는 중대형 같은 경우는 올 초부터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좀 더 탄력적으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 거기다가 아래쪽에 이제 우리 아파트 아래쪽에 여기가 용인 플랫폼 시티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마어마한 개발이 진행이 되는데요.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제가 다세대를 하나 가지고 있고, 예, 제가 다세대를 하나 가지고 있고, 예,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전망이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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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을 잘 주셨어요. 일단 다세대랑 아파트 각각 보유하고 계신데 위치를 알 수 있을까요?
예, 상암동 15-13요.
네.
마포구.
15-13이 다세대인 것 같고 아파트는 어디 보유하고 계세요?
아, 수지구 진산마을요. 삼성 5차입니다.
진산마을 5차를 보유하고 계신데 거주는 어디에 하고 계세요?
아, 거주는 지방에 하고 있는데 진산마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진산마을에 거주 예정, 입주 예정이신데 지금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신 거예요?
아, 앞으로 전망이 궁금합니다.
네. 이 두 곳의 전망이 지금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진산마을 5차랑 상암동에 있는 다세대 두 곳을 보유하고 계신데 향후에 좀 미래 가치가 있는지가 궁금하다고 합니다. 대표님 해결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팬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일단은 진산마을 5차 래미안부터 말씀드릴게요. 요거 몇 평형대 가시는 거죠, 여기가?
아, 34평형요.
여기가 이제 중대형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일단은 뭐 수지구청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이 우리 어디예요? 그 중계동에 있는 아파트 얘기할 때 전세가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우리 어머님도 이 아파트를 잘 샀나 못 샀나를 확인하시려면 내일 우리 아파트 똑같은 평형에 전세 매물 체크해 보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예, 예.
매물 아예 없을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을 거고요. 전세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매매가가 또 동반 상승하겠죠. 그죠? 거기다가 이제 용산, 특히 용인 같은 경우는 중대형 같은 경우는 올 초부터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좀 더 탄력적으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 거기다가 아래쪽에 이제 우리 아파트 아래쪽에 여기가 용인 플랫폼 시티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마어마한 개발이 진행이 되는데요. 판교 같은 대규모 업무타운이 들어와요. 이 아래쪽으로. 그런데 주거 기능보다는 업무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하니까 우리 아파트 주변에 용인이라는 지역은 대표적인 뭐예요? 그 아파트만 모여 있는 주택, 아니, 그러니까 그 주거 지역이죠. 대표적인 아파트 밀집 지역인데 여기에 업무타운이 형성된다고 하면 이제 말 그대로 직주 근접이 이루어지는 거고 아래쪽 이제 구성역 지역 쪽에 또 이제 GTX까지 들어온다고 하면 또 광역교통망도 사실상 좀 이용하기 좀 편한 지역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아파트 실거주하기에 괜찮은 아파트고요. 갖고 계시면 미래 가치가 좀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아까 상암동 쪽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상암동.
예, 예.
말씀하신 아파트를 보니까 여기가 상암동 택지지구 안에, 과거의 택지지구 안에 여기가 이제 주택가예요. 보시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가 있고요. 상암동 여기가 전체가 여기가 아파트 단지잖아요. 이렇게 아파트 단지인데 요만큼만 주택가예요. 이 주택가 안에 있는 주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가 아파트인데 요만큼만 상가도 있고 단독도 있고 빌라가 있는 주택가다 보니까 여기도 나중에 향후에 무언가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던가 아니면 개발이 안 되더라도 주거지역의 희소성, 서민주택의 또 희소성, 이 지역에 대한 개발 가치로 인해서 좀 더 가격이 오를 것 같다. 왜냐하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와 상암형 역세권 개발을 하고 우리 부지 바로 앞에 롯데 부지가 또 있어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좀 시세를 끌고 갈 것 같거든요.
예.
요 빌라 역시도 아마 사신 거에 비해서 꽤 많이 올랐을 텐데 둘 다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